안녕하세요. 약초도시농부입니다. 오늘은 전북 부안에 있는 오디농장에 왔습니다. 뽕잎은 식물 중 콩 다음으로 높은 단백질을 함유하고 있고 혈압 강화 물질인 가바 성분이 풍부해 녹차의 열 배 이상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칼슘과 식이섬유가 풍부하고요. 고혈압, 콜레스테롤, 중성지방 억제를 해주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좋은 뽕잎을 먹고 자란 누에도 당뇨병 치료에 효과가 있다고 하여 누에를 건조시켜 식품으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오디에도 당뇨에 좋은 성분이 있어 먹기 편하게 집으로도 많이 이용되고 있습니다. 영상 뒤편에는 귀여운 누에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함께 가보실까요?
아, 그 오월 초부터 이렇게 수확을 하는 거예요?
그쵸. 예. 이제 끝살이 지금 이거 끝나가는 시기예요.
아, 오월 초. 그러면 이거는 오디 이제 나무는 계속 심어 놓고 계속 열매만 따고 그런 거죠.
거, 거의 끝났다고 봐야지. 그렇죠. 관리하죠, 또.
아,
이거 이제 다 저기 하면 다 이거 쳐내야 돼요, 나무.
네. 나무를 어, 쳐야 또 새로운 게 나와서 또 나오고.
그러면요. 싹 쳐줘야 내년에 또 자라서, 가을에 자라서 내년 봄에 또 하죠.
이걸 다 이제
이거 그냥 놔두면은 묵어서 안 돼요.
음, 사람이 하려면은 이거 다 쳐내야 되고 하니까는 사람은 없고,
엄청 커버려. 그렇죠. 예. 예. 이거 다 쳐서 다 끄집어 내고 해야 돼. 이거 보통 일이 아니에요. 이것도. 너무 따가.
잡, 잡초 관리 같은 경우는 이게 나무에 이게 다 멀칭이 돼 있으니까 이제 그런 거 없네요.
예. 예. 트리플 깔려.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예, 예.
신일이 아니에요, 이거.
농사가 쉽지가 않죠, 또.
그래서 우리 또 일부 또 캐내려고 그래요. 지금 안 힘들어서.
그리고, 아, 그래서, 예,
뭐 인건비 따지면 다 사람 사서 하기로면 내 인건비 나 따먹긴데 인건비하고 누구 농가하고 둘 논아 먹는 법밖에 안 돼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진짜 계속 일 년 내에 갖고 오고 해가지고 그 뭐 하는 거냐고. 아무 짓도 아니지.
그러니까.
그렇다고 하면 내 인건비 따먹긴데 다 사람 사서 하기로 하면은 아무 짓 아니에요.
음, 그럼 다 쳐, 다 쳐, 쳐내, 음,
그래도 우리가 일부 거의 하다시피 하니까 그 인건비 얻어먹는 거지.
그렇지, 이제 다 했어요.
그렇지 않으면 이거 아무 짓도 아니에요. 힘들어요.
어, 어.
같은 경우는 첫 통부터 이 나무가 자라는 대로 잘라서 누에를 먹이고 있어요.
음, 이- 잎을 갖다가 누에, 누에 가지고, 예,
예, 예, 그래갖고 누에를 키죠, 바로. 누에 키워서 생으로 가져가는 사람도 있고, 예.
예. 예. 누에를 생으로 해서 뭐, 뭐 했어요?
그 사람들은 이제 건강원에서, 어, 약을 짜가지고 판매를 한다고 하더라고.
음, 아, 말린 것도 아니고 그냥 생으로 해서 가장,
예, 생으로 약 넣고 해서 판매를 한대요.
어,
근데 고객들이 있다 보니까 그렇게 해서 판매를 하는 것 같더라고.
음,
자세한 건 모르겠는데 한다고 하더라고.
그러면은 이제 열매는 따서 파시고, 잎은 따서 누에 해가지고 누에 먹여가지고 누에 판매하시고.
음, 예, 누에맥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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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신기하네요. 잠, 잠자고, 낮잠 자고 또 일어나서 또 파고 그런 거예요?
예.
그리고, 네.
얘들이 넉 잠까지, 넉 잠이 마지막 잠이거든?
넉 잠.
예, 한 잠, 두 잠, 세 잠, 네 잠.
아, 하루에?
아니, 이제 며칠 먹고, 삼, 사 일 먹고 한 잠 자고, 또 삼, 사 일 먹고 한 잠 자고, 그래요.
네. 먹고, 아, 네. 음,
그래갖고 막잠 자고 깨갖고, 어, 삼 일, 사 일 먹고 나가지.
음.
약초.
아, 밖- 밖으로?
예, 당, 당 환자들한테, 그런 사람들한테 이제 나가지.
음, 음. 잎은 그러면 한 번만 딱 주고 끝나는 거예요?
밥?
뽕잎, 네, 밥.
아, 하루에요?
예.
하루에 몇 번 주죠.
계속 이거 없어지면 또 주고 또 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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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는 대로.
그러면 이 애벌레는 어디, 어디에서 이렇게 나요?
어?
뭐 알을 낳아가지고 이렇게 넣는 거예요?
알, 알로 와요.
알로?
잠자, 잠사에서.
아, 다른 데서 알을 놓으면 여기서 이게 뽕잎 넣어서 키워가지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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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잠이죠. 예, 예, 예. 이제 알로 이제 오면, 알로 와갖고 여기서 이제 거의 깨면서 와요. 거기서 올 때.
아, 예. 깨면,
예, 그러면 깨면은 우리가 밥, 그때부터 밥 주기 시작하죠.
아, 뽕 주고 이렇게 키우면은 이거를 생으로 즙을 내서 먹던지 말려서 갈아 먹던지 이런 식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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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이제, 이제 우리가 건조해서, 줘, 건조해달, 건조해서 줘요.
당뇨 환자. 음.